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 소리를 들으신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를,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다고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어떤 고통 중에서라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는 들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서 33장 말씀에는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들으실 뿐만 아니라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내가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신앙 고백입니다. 자기가 경험한 것을 신앙으로 고백한 것이에요. 왜 그러느냐? 그 이유는 여호와가 내 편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주시면 우리는 그 세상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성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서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지, 그 기도를 응답받기 위하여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하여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서서 기도한 것은 역대하 20장 9절의 말씀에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온역이나 비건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전 앞과 주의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은즉. 이제 주님 앞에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그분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분 앞에 내 모든 삶을 다 전폭적으로 맡겨드린다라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마음을 관찰하시는 분이시라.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앉고 일어서는 것도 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높은 분 앞에서 감히 얼굴을 우러러 들어 볼 수도 없고 그 앞에 서서 그분을 인정하는 행위로 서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높으심을 높여드림을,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높여드리는 행위로서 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서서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앉아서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 말씀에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렇게 이르게 하셨나이까. 다윗은 때로는 서서도 기도하고 부르짖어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통곡으로 기도도 하고 또 앉아서 기도한 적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떤 모양과 어떤 형태의 모습으로 나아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는 간구하는 기도 소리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힘을 의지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곳에 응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 혼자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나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는 이 모든 일들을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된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항복하는 자세로 나아갈 때에 주여 내 힘으로는 안 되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마음의 자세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엄청난 문제 앞에서 이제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이 일을 놓고 무릎을 꿇어 하나님을 하늘을 향하여 우러러 보시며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1절로 42절의 말씀에 저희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앞에 이 구원의 문제를 놓고 예수님도 이 십자가를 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있으시다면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비껴가게 하옵소서. 눈물로 기도하고 통곡으로 기도하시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고 몸부림을 치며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그 기도하는데 얼마나 간절히 기도를 하셨던지 땀방울이 떨어지는데 빗방울이 되죠.
모세혈관이 터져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를 하셨는지 모세혈관이 터져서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간절함이 있을 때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기도 제목이 간절함이 있을 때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 강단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의자에 앉아있는 분들이 바닥에 내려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한 적이 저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이 인류 구원의 문제를, 이 엄청난 큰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기도는 능력이 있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 밖에는 길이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오직 십자가를 예수님이 져야지만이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예수님은 아마도 기도하면서 깨달으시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예수님의 대표적인 모델로서 우리도 그 예수님처럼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간절히 소망하며 최고의 문제를 해결받으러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 네 번째로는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기도했더라. 스가랴서 9장 5절로 6절의 말씀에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 속옷과 겉옷을 찢은 대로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떳떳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우리 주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구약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나아갈 때에 번제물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어린 양이나 송아지나 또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은 비둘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각을 떠서 그것을 번제로 태워 드리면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할 때에 저녁 제사를 드리러 나아갈 때에 근심 중에 일어나 속옷과 겉옷을 찢으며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내 죄가 너무너무 커서 부끄러워서 낯을 감히 들고 우러러 볼 수가 없사오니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한 상태로 손을 높이 들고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의 정성을 온 정성을 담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이 또한 이러한 모습이 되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땅에 엎드려 기도했더라입니다. 출애굽기 34장 8절로 9절의 말씀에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컨대 주는 우리 중에서 행하시옵소서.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로 주의 기업을 삼으소서.
아멘.
최고의 낮은 자세가 무엇입니까? 땅에 엎드리는 자세라는 것이에요. 항복하는 자세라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깨달았다는 것이에요. 내가 죄가 너무너무 많아서, 우리 백성이 지은 죄가 너무너무 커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오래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의 생각과 방법을 가지고 동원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송아지를 만들고 그들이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어서 제사장인 모세가 대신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했다는 거예요. 용서해달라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예수님의 기도 또한 우리를 향하신 그러한 기도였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간절한 소망의 기도를 그 최고의 낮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어 무릎을 꿇고 납작 엎드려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여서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보시고 기도 받고자 하는 자의 응답의 자세를 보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이외에도 여러 가지 모양과 모습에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사실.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신다. 어떠한 모양이든지 어떠한 모습이든지 나의 뭐 그 제된 모습 그런 거 다 하나님 따지지 않으시고 언제나 늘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주신다. 하나님 내 편에서 싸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또 이 방송을 지켜보시는 모든 분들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넘쳐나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기도를 했더니, 어떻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지라. 하나님은 역시 내 편이셔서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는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그러므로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요. 하나님, 이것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었으며 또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이 잔이 내게서 비껴갈 수만 있다면 아버지여 비껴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간절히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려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할 때 귀신이 쫓겨나고, 기도할 때 병이 치유되고, 기도할 때 물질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고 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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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